안녕하세요. 교육공학 박사 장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교육공학 박사 윤성혜입니다. 오늘은 STEAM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STEAM 교육이라는 말 여기 혹시 PD님 들어보셨나요?
steam 처음 들어보는데요. 혹시 다리미 아닌가요?
작가님 들어보셨나요?
<laughs>
네? 다림이라고요?
아, steam 다리미! 그거 말씀하신 거네.
그러네. <laughs> 사실 STEAM이라고 하는 건 앞글자를 따서 우리가 STEAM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네.
STEAM이라고 해서 STEAM 교육입니다. 이 다섯 가지 우리가 기존에는 구분되어 있는 학문 영역을 통합적으로 융합적으로 우리가 교육을 해보자라고 하는 융합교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다 막 과학이 난리잖아요. 막 과학, 과학, 이제 우리 모두 다 과학을 알아야 돼 막 이러는데 사실 이 STEAM이 왜 생겨났냐면 과학에 너무 흥미가 없어 해가지고 애들이 어떻게 하면 과학에 흥미를 있게 만들까? 이 과학이 중요한데 애들이 진로 선택할 때도 과학을 너무 선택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STEM 교육이라고 해서 아까 전에 그 아트만 빼고 이 STEM 교육을 육성하는 정책을 마련하는 거예요. 그래서 융합 교육으로 아이들이 과학에 대한 어떤 흥미와 호기심을 자극시키자 이렇게 출발을 했는데 나중에는 여기에 아츠가 붙었어요. 그래서 STEM에서 STEAM이 된 거죠.
특히 우리나라 학생들이 수학과학을 잘하긴 하거든요. 글로벌 기준으로 봤을 때 굉장히 잘하긴 하는데 흥미도는 사실 굉장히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 흥미도를 높이기 위해서 우리가 뭔가 실제 문제 중심으로, 우리가 예전에 과학 공부하고 수학 공부해서 이렇게 공식을 외우고 나면 그 공식을 적용하는 문제를 풀었잖아요. 이제 그런 것이 아니라 실생활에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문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여러 개의 학문이 다 적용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태양광 자동차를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하는 실생활에 있을 법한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태양광 에너지라고 하는 내용적인 측면, 그리고 이 자동차가 어떻게 구성되는지 전기 회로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융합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다양한 사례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우리 일상생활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의 현상들 이런 것들에 대한 과학적인 원리를 그동안 모르고 그냥 그것을 그냥 이거는 조명인가 보네, 이거는 카메라인가 보네 이렇게만 알고만 있었다면은 여기에서는 이 카메라의 내부는 어떻게 생겼을까, 어떠한 과학적 원리에 따라서 작동하는 걸까, 이 안에는 어떤 공학과 기술과 예술과 이런 것들이 숨어 있을까를 파헤쳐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리를 이해하게 하는 거죠.
본인의 아이도 하고 계신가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아이가 아직 어려서 약간 키즈를 위한 그런 STEAM 교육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활동들을 지금 아이랑 같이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재밌는 일이 있었는데 제가 그 베개가 너무 높아가지고 아이한테 이거 베개가 너무 높은데 우리 높이를 조절해 볼까? 이 안에 솜이 들어있는데 이 솜을 빼내가지고 높이를 좀 줄여보면 어떨까? 이러면서 이 커버를 먼저 벗기고 이 베개 속이 나왔지? 이 속을 또 열면 이 안에 솜이 들어있네? 근데 이걸 빼내면은 점점 부피가 줄어들지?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제가 빼서 부피를 줄였어요. 근데 어제 아이가 양말을 제가 새로 사서 그날 뜯어서 입힌 양말을 가위로 다 잘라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가위로 양말을 다 잘랐어? 너무 놀라고 약간 혼내고 싶었지만 꾹 참으면서 왜 가위로 양말을 다 잘랐어? 물어봤더니 아, 이 안에 솜이 들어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잘랐어. 그렇구나. 들어있지 않다는 걸 확인했으니 다시는 자르지 마. 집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놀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먼저 교구들을 조금 보여드리기는 할 건데 이거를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방법들도 제가 알려드리고 그리고 집에서 일상생활 용품들을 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는지도 조금씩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보로노이 빗상자예요. 그래서 요렇게 상자 안에 있는데요. 이 상자 안에 제가 뚜껑을 열어볼게요. 요렇게 거울지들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거울지는 빛을 방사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뒤에는 그냥 요렇게 색깔을 칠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실제로 색깔을 칠하고 거울지도 말아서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여기 뒤에다가 빛을 탁 쏘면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반사되면서 반짝반짝 빛이 반사되면서 예쁘게 이렇게 일어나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도 어떻게 하시냐면 그냥 택배 상자나 이런 여러 가지 선물 받으신 상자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 이렇게 뚜껑 열리잖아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네모나게 구멍만 뚫어서 앞뒤로 앞에는 트레이싱지, 뒤에는 그냥 필름지 붙여서 그냥 예쁘게 색칠하시고 거울지 이렇게 아무렇게나 모양 말아가지고 넣으시고 뒤에서 빛을 비치면 이렇게 빗상자를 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원리도 꼭 설명해 주시고 STEAM 교육을 잘 못하는 곳들을 말씀드리자면 그냥 만들고 끝이에요.
우리 아까 전에 태양광 뭐였죠? 자동차?
자동차.
태양광 자동차를 만들어 보자. 그러면 1단계 이렇게 연결해, 2단계 이렇게 연결해, 3단계 조립해, 끝! 이렇게 그냥 이렇게 끝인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 안에 숨어있는 과학적 원리들을 반드시 설명해 주는 게 중요해요. 근데 나이가 어렸을 때는 이거 이해 못할 것 같은데 싶으시잖아요. 이해를 못하더라도 아주 간략하게만이라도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빛을 비춰볼까? 어떻게 되지? 투명 그냥 종이에다 빛을 붙여볼까? 어떻게 될지? 거울지에다 빛을 비춰볼까? 어떻게 되지? 아, 이거는 빛을 이렇게 통과하고, 이거는 빛을 통과를 못하고, 이거는 빛을 반사하는구나. 아이를 정확하게 이해하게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해할 때까지 가르쳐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고, 그냥 한번 말해주는 것만으로도 아이가 너무 흥미롭고 재밌는 건 싹 흡수하고요. 잘 모르겠는 건 그냥 흘려넘겨요. <laughs> 흘려넘겨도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그냥 원리를 그렇게 한 번씩 설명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 근데 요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이렇게 이런 기계들을 오토마타 기계라고 부르는데요. 얘가 빙글빙글 돌아가는 아이도 있고 앞뒤로 움직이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는 아이들도 있고 얘를 융합해서 더 멋진 기계들을 만들 수 있는데요. 이런 기계장치의 원리는 대부분의 기계, 모든 기계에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크레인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자동차부터 시작해서 거의 모든 부분에 이런 기계 원리가 들어가 있는데요. 로보트, 특히 로보트에서도 이런 오토마타의 기계장치 원리를 아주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에다가 아이들이 아, 얘는 위아래로 올라가는 장치를 만들었으니까 나는 어떤 걸 해볼 수 있을까? 고래가 팔짝팔짝 뛰는 거를 해볼 수 있을까? 토끼가 팔짝팔짝 뛰는 걸 할 수 있을까? 여기다가는 땅을 그려서 트럭이 울퉁불퉁한 길을 걷는 것처럼 해볼까? 이렇게 여러 가지 자기의 창의력을 발휘해서 얘를 이렇게 꾸며볼 수도 있고, 실제로 이 기계 원리를 이해해서 요 기계장치 부분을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손재주 없는 엄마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거 다 파나요? <laughs>
그래서 손재주가 없는 엄마들은 파는 것을 구매하는 것도 괜찮고요. 혹은 요런 것들 말고도 우리 일상생활 도구에서 일상생활 용품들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사실 많이 있어요. 또 요런 것들도 있는데 요건 또 그냥 그 박스지 같은 것만 동그랗게 오려서 홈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거는 수학적으로 내가 규칙을 어떻게 정해서 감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한 모양의 드림캐쳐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보시면 여기 안에는 원이 되게 조그맣죠. 그리고 얘는 이렇게 원이 크고. 그러니까 이게 수학의 규칙을 내가 어떻게 정해서 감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한 모양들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아이들이 좋아하던가요? 아,
네, 너무 좋아하죠. 성향에 따라서 조금 틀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까 STEAM 교육이라고 했는데 그 STEAM 교육이 5개의 그 융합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수학이 강조되는 콘텐츠잖아요. 어떤 아이는 이런 거를 흥미 없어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어떤 아이는 이런 것들을 아주 흥미 있어 할 수도 있겠고요. 실제로 이런 저학년 때 이 STEAM 교육이 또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아이들이 어디에 특별한 흥미와 재능을 느끼는지 찾을 수가 있어요. 아, 우리 아이는 그리는 거, 꼼꼼하게 하는 거에는 흥미가 없구나. 그런데 만들고 조립하고 그 결과가 뭔가 자기가 예측하지 못했던 방향이 나올 때 특별한 흥미를 보이는구나. 이런 거를 발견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이랑 활동을 많이 하면서 아이의 특성을 또 잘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몇 살 때부터 STEAM 교육했나요, 유아는?
저는 5살 때부터 했고요. 실제로 더 어린 학습자들부터도 이 STEAM 교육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안에 숨어있는 재밌는 과학적 원리를 내가 직접 제작해보거나 만들거나 해보면서 체험해보자 라는 것이 중점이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이 아이에게 힘들게 푸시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재밌는 놀이처럼 이렇게 해주시면은 충분히 어린 아이부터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팁을 드리자면 저는 국내보다 해외의 웹사이트들 있잖아요. 구글이나 이런 데다가 STEAM 교육 치면 STEAM 교육 for kids 이런 식으로 치면은 정말 재밌는 사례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방금 전에 제가 보여드린 이 모든 것들 다 나와요. 그래서 이런 스피너 이렇게 만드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제가 직접 들고 나오지는 못했지만 제가 사진으로 이렇게 보여드릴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여드릴 텐데 이렇게 화학 관련된 STEAM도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물과 기름의 원리를 사용한 라바 램프 같은 경우도 우리 아이가 참 좋아했었던 놀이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실제로 그 라바 램프에서 밑에 빛을 비추고 이렇게 막 폭파하는 것들, 그 다음 화산 폭발 같은 경우도 식초나 베이킹소다가 만나면 얘가 부글부글부글 끓어서 이렇게 터져나온다 라는 거. 그 다음에 이런 화산 폭발에서도 코끼리 치약이라고 해서 과산화수소 분해 실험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요거는 약간 위험할 수는 있어서 조금 더 연령이 높을 때 하면 좋지만 과산화수소 분해 실험도 정말 재밌어 했거든요. 왜냐면 이게 눈앞에서 팍 터지니까 너무 재밌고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더 관심을 보이게 되는 거죠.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야? 뭐랑 뭐와 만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궁금해하게 만드는, 과학적 호기심을 자극하게 만드는 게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다양한 놀이들도 있고 여러 가지 뻥튀기나 이쑤시개 이렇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것들로 구조물을 만들어 본다든지 이런 것들도 모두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 아주 다양한 활동들이 소개될 겁니다.
그리고 STEAM 교육이라고 해서 꼭 이 5가지 영역이 모두 다 들어가야 STEAM 교육은 아니거든요. 2가지 혹은 3가지가 융합된 것들도 충분히 STEAM 교육이기 때문에 조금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얘기하셨던 것처럼 한번 검색해 보시고 관심 있으신 것들은 한번 직접 해보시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